예, 카메라 출동 이상로입니다. 시작 부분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예, 지금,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삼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시작 부분이 조금, 음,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신정아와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 이것이 오늘 저녁 방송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신정아 씨 잘 아시죠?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목이 신정아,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입니다. 그 신정아 씨가 윤석열 씨로부터 수사를 받았죠. 여러분께 블로그를 소개해드립니다. 재미있는 블로그가 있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신정아 수사할 때 윤석열과 조선일보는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아, 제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신정아 씨가 검찰에 수사받으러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검찰로 들어간 신정아 씨라고 하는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조금 보여드립니다.
예, 조금만 더 뛰세요, 뒤로. 귀국하신 이유가 뭐예요?
혐의 위조 왜 하셨어요?
전 실장급 배우가 많다고 하셨는데 누구를 가르치는 말입니까?
전 실장이랑 무슨 관계예요? 연애 편지 주고받았던데.
아, 가자, 갑시다. 이게 말하기 싫대. 말하기 싫대.
들어가 주세요. 혐의 인정하시나요?
저 얼굴 가리면 어떡해, 그걸!
혐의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이 영상은 오마이티비에서 가져왔습니다. 자초지종을 잘 설명해주는 신문기사가 있습니다. 그, 아, 신문기사가 아니라 위키트리라고 하는 매체가 있는데요. 위키트리의 기사 내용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윤석열, 신정아 수사했을 때는 부인 김건희 씨와는 전혀 다른 판단을 내렸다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위키트리의 최석원 기자가 작년 십이월 십육일 날 쓴 기사입니다. 신정아도 허위 학력으로 시간 강사를 지원했습니다. 수사팀으로 신정아를 수사했습니다. 누가? 윤석열이가 수사했다는 겁니다. 당시엔 신정아에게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업무방해 혐의를 적용했다라고 하는 소제목이었습니다. 기사를 여러분께 본격적으로 읽어드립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신정아 게이트 검찰 수사팀에서 검사로 일할 때 신정아 전 동국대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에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업무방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혐의를 적시한 것으로 확인됐다. 신 전 교수가 노무현 정부 때 변양균 당시 대통령 비서실 정책실장과 부적절한 관계였던 것으로 드러나 변 전 실장이 사임했다. 신 전 교수는 이천칠 년 칠월 미국으로 도피해 그해 구월 십육일 돌아왔다. 검찰은 사문서 위조 및 업무방해 혐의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공항에서 대기하던 검찰 수사관들에게 바로 연행돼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서 조사를 받았다. 그의 신 전 교수는 변 전 실장과 함께 구속돼 영등포 구치소에 수감됐다. 이후 십팔 개월 만인 이천구 년 사월 십일 보석으로 풀려났다. 윤 후보는 신 전 교수를 수사할 당시 수사팀의 일원이었다. 당시 검찰은 신 전 교수 구속영장에 사문서 위조, 위조 사문서 행사, 업무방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네 가지 혐의를 적시했다. 흥미로운 점은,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윤 후보가 부인 김건희 씨 허위 이력 의혹에 대해선 절차상 문제가 없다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다는 것이다. 그는 십오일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에 들어가면서 김씨 관련 질문을 받자 취재진에게 시간 강사는 공개 채용하는 게 아니다라며 그런 현실을 잘 보라. 저쪽 여권에서 떠드는 걸 듣지만 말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예, 조원영 변호사님이 계시죠. 제가 어제 이틀 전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조원영 변호사가 책을 썼죠. 조원영 변호사가 쓴 책은 이겁니다. 이윤 보기, 이재명과 윤석열 보기, 무엇을 실제 사건을 통해서, 실제 사건을 통해서 본 법률 사건으로 본 이재명, 윤석열이라고 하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 책 이윤 보기에서 어떤 부분을 제가 읽어드릴 거냐면, 정치검사 윤석열의 형사사건들, 정치검사 윤석열의 형사사건들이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윤석열은 여전히 잘나가는 박영수의 후광에 힘입어 대검찰청 감찰연구관으로 근무했다. 그러던 중 이천칠 년 하반기에 노무현의 도덕성에 흠집을 내기 위한, 여러분 이거 잘 들어주십시오. 그러던 중 이천칠 년 하반기에 노무현 정부의 도덕성에 흠집을 내기 위하여 기획수사를 했다. 소위 변양균 신정아 게이트의 수사관으로 서울 서부지방검찰청에 파견되었다. 그는 이때부터 강압수사의 달인으로 자신의 명성을 굳혀나가고 있었다. 조은영 변호사가 아주 직설적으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윤석열이 강압수사의 달인이다. 제가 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 변호사가 한 얘기입니다. 이때부터 강압수사의 달인으로 자신의 명성을 굳혀나가고 있었다. 이 사건에서 윤석열이 신정아에 대한 혹독한 취재 과정이 고스란히 신정아의 저서 자서전이죠. 신정아가 자서전에서 이렇게 썼다는 겁니다. 이 사건에서 윤석열이 신정아에 대한 혹독한 취조 과정이 고스란히 신정아의 자서전 사천일 신정아 속에 담겨 있는데 윤석열이 피도 눈물도 없는 잔인성이 여과 없이 잘 드러나고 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하여 검찰과 세상에 자신의 이름을 드러냈다. 뒤늦게 입문한 자신이 검찰, 입, 검찰 입직 경력을 검찰 입직 경력을 극복하고 출세를 해보고자 하는 욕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던 것이다. 윤석열이 이처럼 출세지향적이고 집요한 성향을 드러낸 신정아 자서전의 일부를 옮겨본다. 지금 신정아 자서전 일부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는 겁니다. 윤석열 검사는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자 얼굴을 붉히고 소리치며 비아냥거리고 나를 향한 손가락질을 이어갔다. 윤 검사는 변양균 전 실장이 권력을 이용해서 널 이용한 것이다 라고 이간질하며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온다면 평생 감옥에서 썩게 하겠다 라고 했다. 나는 너무 무서워서 의자에 앉은 채로 오줌을 싸고 말았다. 남에게 그토록 지독하게 혼나본 적은 평생 처음이었다. 구치소 검신 과정의 수치는 오줌 싼 일은 양반에 속했다. 알몸 상태에서 몸에 있는 구멍이란 구멍은 모두 조사했다. 수위와 고무신을 받는 순간 나는 살아야 할 의미를 못 느꼈다. 윤석열 검사는 다시 나를 죽일 듯이 달려들었고 두통약을 먹은 나는 결국 정신줄을 놓아버렸다.
이제 그 조원영 변호사가 계속 윤석열을 비판합니다. 윤석열로 대표되는 윤석열로 대표되는 한국 검찰이 조자룡 헌창 꺼내듯 휘두르드는 것이 조자룡 헌창 휘두르듯 꺼내드는 것이 자기들은 경찰 같은 행정기관과 완전히 차원이 다른 인권 보호를 위한 준사법기관이라는 주장이다. 하지만 그들은 신정아 씨에 대한 윤석열이 잔인한 취조처럼 정치적 사건에서는 오히려 경찰보다 더 정치적이어서 잔인하다. 국민의 자유와 권리, 기본적 인권을 지키기 위해 행동한 적이 결코 없다. 간혹 그런 조치를 취했어도 선택적 필요에 따른 영혼 없는 시늉에 그쳤다. 오히려 검찰은 독재 정권의 수고로서 경찰에 의해 저질러진 고문이나 인권 탄압을 묵과하거나 심지어 자디, 자신들이 직접 나서 고문을 가해 자백을 받아내기도 했다. 국가기관 스스로 잘못을 인정한 재심 판결조차 거부해온 게 한국 검찰의 추한 민낯이다. 한마디로 없는 죄 만들어 감방에 쳐넣은 게 한국 검찰이 가장 잘하는 일이다 라고 조원영 변호사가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에 그 김경재 후보가 방송을 했습니다. 김경재 후보의 방송 내용의 일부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그 내용은 검찰공화국이 우려된다는 내용입니다. 이 영상은 김경재 방송에서 가져왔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지금 윤석열 선거대책위원회가 맨 처음에 무슨 뭐 김종인 의원이니 무슨 김한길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이 안에 붙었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다 사라지고 어떻든 간에 이후에 어떻든 간에 다 사라지고 새로 만든 사람인데, 새로 만들어서 요새 좀 그냥 삐닥 삐각짝해서 <laughs> 소리 안 나고 잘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놀랄만한 사실은 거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검사 출신이에요. 그거 보여주세요. 제가 삼십 명의 명단, 아니 그거 말고 첫 번째를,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저에게 역사에서 전무후무할 일이다. 어떤 선거 캠페인에 한 직업을 가진 사람, 윤석열부터 대통령 후보부터, 그 다음에 주호영, 판사, 판사 둘이가 있고, 다행히 이 사람들은 판사예요. 그 다음부터는 쫙 스물여덟 명이 검사입니다. 권성동, 권영세, 원희룡, 김재원, 정, 정점식, 박영수, 유상범, 김경진, 김용남, 김도읍, 김진태, 주광덕. 돌리세요.
그 다음 석동현 검사, 박민석, 집주인의 이원모, 송경식, 이왕규, 정미경, 김홍일, 안대희, 정상명, 김종빈, 박주선, 홍준표, 황교안. 그리고 아직 특별하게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이 캠프의 우호적이라고 생각하는 김학의 검사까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검사만 쫙 모았습니까? 이거 정말 놀랄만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 나라에 지금 대선이 경기도를 무대로 한 토착비리, 개발 이익을 가지고 어, 돈을 모아서 조직을 만드는 소위 주사파 세력과 현실적인 자본주의 정, 어, 그 사회에서 직업의식과 동료의식이 가장 강하고 돈을 주고받아도 전혀 흔적이 나, 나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검사, 검사 동일체의 원칙에 의해서 검사들은 언더테이블로 하기 때문에 전혀 그 터지지 않는다는 그런 속된 말이 있듯이 그 사람들이 전부 모아서 정치검찰도 하고 특수부도 하고 공안검사도 하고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모아가지고 윤석열을 세워가지고 검찰공화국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 비교를 어저께 어떤 음, 변호사가 만든 이윤복이라는 책 있죠? 이재명과 윤석열 보기. 그 책에서 나온 것처럼 이쪽에 이재명 쪽의 범죄라는 것은 이건 뭐 토착으로 돈 떼먹고 돈 돌리고 뭐, 뭐 정부에서 뭐, 저, 뭐, 어, 총, 어, 투자액이 삼억 오천만 원이가 되는 사람에게 수천억의 이익을 배당하는 그 말도 안 되는 기획, 그걸 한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기획을 했으면서도 자기는 돈 한 푼도 안 먹었다는 거야. 근데 적어도 지금까지는 구체적인 증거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도 살아있어요. 뻥뻥 살아있는데 아무도 그걸 안 믿습니다. 아마 그 가까운 어, 참모들도 믿기 어려울 거예요. 그런 사람하고 권력자의 명령에 의해서 자기 출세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든 간에 그냥, 그냥 무자비하게 사람을 잡고 현직 대통령도, 어? 사정없이 수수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그에게 사십오 년의 구형을 해가지고 그 구형의 대부분의 혐의가 무혐, 무혐의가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예를 들면 수사를 해가지고 누구를 십 년을 구형했는데 그 중에 이 년이나 삼 년이나 오 년이나 판결이 나왔다면 그 있을 수 있는 얘기야. 그런데 한두 개를 빼고 거의 대부분의 혐의가 다 무효가 됐어. 무혐의 됐어. 그러면 그 구형 잘못한 거 아닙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김경재 후보의 방송 내용을 잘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원영, 조원용 변호사의 책 이윤보기를 조금만 더 읽어드립니다.
이렇게 정치검사로서의 성공 덕목을 갈고 닦은 실력으로 윤석열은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 조직의 정상에 올라 전직 두 대통령을 모두 구속하는 검사가 되는 역사적 대기록을 세우는 동시에 문재인 정권의 정통성을 확실하게 세워주어 문재인 정부의 일 등 공신으로 등극하였다. 거기에 더 나아가 문재인이 뒤를 노리던 조국 법무부 장관까지 확실하게 제거함으로써 마침내 문재인의 후원 속에서 국힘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 문재인의 후임으로 등극할 전망이다 라고 하는 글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오후에 그 페이스북에 이런 사진이 올라와서 아, 좀 파문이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아마 그 기차를 타고 가는 사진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에 그 윤석열 후보가 있고요. 동그란 원 안에 다리를 쭉 뻗고 구두를 신은 채로 반대편 의자에 이렇게 발을 올려놓은 모습이 에스엔에스에 공개됐습니다. 물론 이제 여당 측에서는 옳다, 좋은 소재 만났다 라고 막 그 이 사진을 퍼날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사람이 하는 행동 하나를 보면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몸에 배어 있는 겁니다. 남에 대한 배려는 없다는 겁니다. 검사로서 이렇게 피의자를 다룰 때 아주 잔인하게 다뤘던 그 모습은 어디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윤석열의 진면목이라는 겁니다. 이 사진은 윤석열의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건전한 상식을 가진 사람이 기차에서 반대편의 의자에 구둣발로 저렇게 올려놓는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사진은 윤석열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윤석열은 한 번도 남에게 머리를 굽혀본 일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두, 모두가 피의자입니다. 대통령도 두 명이나 감옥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주변에는 전부 검사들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해하시는 분은 이상로가 이재명을 지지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비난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어제 그제 제가 이 조은영 변호사에게도 질문했습니다. 그 조 변호사는 누구를 지지하냐? 아무도 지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책을 썼느냐? 대통령이 이가 되던 윤이 되던 국민들은 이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가 되면 이재명의 참모들이, 윤석열이 되면 윤석열의 참모들이 이런 사실이 있다는 것을 알고 끊임없이 이재명과 윤석열에게 조심하라, 반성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썼다라고 조은영 변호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윤석열의 기본 소양입니다. 이것이 인간으로서의 기본 됨됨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치고 저렇게 상대방 좌석에, 반대편 좌석에 구둣발을 올려놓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못돼먹은 검사 아니면 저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 사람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광화문에서 태극기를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지도자로 나섰던 사람이 윤석열이를 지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비극입니다. 여러분, 광고 하나 합니다. 김경재 대통령 펀드를 소개해드립니다. 이십 대 대통령 당선을 위해 총 십억 원의 선거자금을 모집합니다. 연리 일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지급해드립니다. 김경재 후보의 여의도 아파트, 시가 이십억이 넘는 여의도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해드립니다. 여기 펀드 담당자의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독립언론인입니다. 독립언론인으로서 어떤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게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건 솔직하게 밝히고 시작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윤, 김경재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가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 이런 후보로는 대한민국이 올바로 갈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널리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상로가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큰 금액은 아니지만 저에게 적은 금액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상업 광고하겠습니다. 저는 잠도깨비 숙면 매트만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광고가 아니라 기자가 자기 입으로 소개를 할 때는 그 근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잠도깨비 덕분입니다. 불면이라기보단 저는 심한 어깨와 허리 통증 때문에 잠도깨비를 사용해왔습니다. 잠도깨비 광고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예, 안 나가나요? 예, 됐습니다.
잠도깨비를 사용한 지 한 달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갱년기와 아이들 수험 뒷바라지로 생긴 심한 불면증으로 십여 년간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습니다. 잠은 거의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아도 마음 저편에는 늘 두렵고 슬펐습니다. 잠도깨비를 시작했습니다. 제 지식으로는 알 수 없는 영역이나 헝클어진 뇌파를 안정시키기 위해 매트와 베개를 사용했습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수면 개선이 있다면 감사하다는 생각으로 시작했는데 결과는 어메이징 합니다. 이 무더위에 잠도 잘 자고 더 놀라운 것은 평생 나를 괴롭히던 하지불안증 증상이 말끔히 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제게는 잠도깨비가 노벨 의학상보다 더 놀랍고 감사한 발명입니다. 저는 태어나 처음으로 그렇게도 부러워하던 아침형 인간이 되어 새벽에 일어나 성서를 읽고 기도하고 영어 공부를 하고 집안일을 말끔히 하고 하루를 감사하게 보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매일 밤 다리가 아파 울던 나는 잠도깨비 매트를 사용한 후로는 단 하루도 통증이 없습니다. 아마도 혈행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통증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더 건강을 되찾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긴 사용 후기를 작성했습니다. 이 제품 개발에 평생을 헌신하신 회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예, 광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몇 개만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그, 왜 윤석열을 비판하면 이재명을 찍어주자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느냐? 윤석열을 비난하면 너 윤석열, 저 이재명이 에, 지지하려고 그러는 거지라고 사람들이 말한다. 당신들이 잘못 생각하는 거다. 훌륭한 후보가 있다. 왜 윤석열하고 이재명밖에 없느냐라고 하는 댓글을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역시 아주 올바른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하나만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이 그 책 이윤복이, 이 책은 소개해드릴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걸 다 소개해드리면 커다란 파문일 것 같은데요. 어, 예를 들면 부산저축은행 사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장동 사건은 이 조원용 변호사의 주장에 의하면 대장동 사건은 윤석열과 이재명이 같이 얽혀 있다는 겁니다. 아주 뭐 그 변호사께서 직설적으로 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이 책을 뭐 한 섹션 또는 두 섹션 정도 더 읽어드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이 대통령 후보자 등록 마감일입니다. 모두 몇 분이나 하실지. 아, 그리고 오건호 후보는 그 기탁금이 다 마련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건호 후보와 그 다음에 김경재 후보 모두 후보 등록을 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경재 후보는 후보 뭐 저기 기탁금이 다 마련됐다고 하는데 오건호 후보는 제가 아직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예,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